오늘은 다가올 사이퍼즈 십삼 주년을 기념해 알피를 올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Abusing을 도와드릴 조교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제 abusing을 하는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이퍼즈는 현재 포지션 매칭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딜러 유저에 비해 탱커 유저가 부족해서 평균 점수와 관계없이 탱커가 매칭이 잘 됩니다. 매칭 수락 시스템으로 확정 저격할 수 있고 같은 포지션으로 돌리면 높은 확률로 적이고 적이 된 걸 확인하는 순간 abusing은 성공입니다. 디코를 하는 시점에서 팀이 되어도 이득이지만 자신들의 실력이 영향력 없는 높은 매칭에서는 밴 픽 단계에서 dodge를 합니다. Dodge를 하지 않았는데 이길 수 없는 경우에는 삼십삼 분이 되기 직전에 dodge를 합니다. 여기서 이탈이라는 단어가 핵심입니다. 사이퍼즈의 dodge에는 이탈과 떠남이 있는데 떠남은 스스로 나가기를 누르거나 게임 종료를 눌렀을 경우, 이탈은 사이퍼즈가 튕겼다라는 판정인데 작업관리자에서 프로세스를 종료하는 방법으로 의도적으로 이탈할 수 있습니다. 이탈에는 특이한 시스템이 있는데 재난입을 위한 삼 분 대기 시간입니다. 삼 분 안에 접속하면 재난입이 가능해서 난입 없이 확정적으로 게임을 무효시킬 수 있습니다. 또 삼 분이라는 시간은 게임 내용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을 정도로 유의미한 시간인데 게임 중후반에 고이탈로 삼 분 동안 난입도 모속의 사 대 오를 강제로 유도할 수 있고 이 삼 분을 버틸 수 있겠다는 판단이 들면 다른 사람의 난입을 막기 위해 재난입 기능을 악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abusing에 실패한다면 마지막 방법이 있습니다. 싸우면 무조건 불리한 위치로 help ping을 계속 쳐서 팀을 부른 후 팀이 오면 본인은 한타를 가는 둥 마는 둥 하면서 빙빙 돌다가 빼는 방법입니다. 결국 이 방법을 이용하면 주력 멤버 오버패 조커 사 인으로 구성된 무리 삼천 매칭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안 올걸 한타? 어.
며칠 전에 올라온 성비님의 영상을 봤는데 사실 그 영상도 abusing판이었습니다. 타조와 짱카가 듀오고 적은 쿠아였는데 별슬리인 것도 모자라 코인 소모량이 팀 평균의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abusing판이었죠. 뭐라도 되는 것 마냥 자기가 맞다고 helping을 치며 팀을 부른 그 사 대 오니까 파티 초대 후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없던 것도 간단합니다. 적 웨슬리 깨만해서 사 대 오니까 오면 무조건 이김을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스스로 매너 게임을 하는 유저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의 특정인의 트롤 등을 저격하는 영상을 만들지 않아왔죠. 제가 두 시즌 동안 abusing을 다섯 명 이상의 집단한테 스물 판 이상을 받아왔습니다. 못하는 사람 전적 검색이 제일 귀찮아서 미루고 미루다 날 잡아서 전적 검색을 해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에이스 승급전은 abusing으로 가는 게 당연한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사실 타조가 정지를 먹지 않은 시점에서 이렇게 될 게 뻔하긴 했습니다. 십삼 주년 축하드립니다, 사이퍼즈. 이번 abusing 게이트는 대응하시길 바랍니다.